자, 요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7700X입니다. 이건 얼마짜리냐? 현재 샵다나와 기준으로 66만 8,520원에 마크가 돼 있는데 이 제품도 한번 까서 보도록 하죠. 자, 마찬가지로 CPU 그리고 설명서, <laughs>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전세대 5700X는 사실 되게 좋은 포지션이었는데 얘는 어떨지 궁금하네요. 자, 이 제품을 apply 한번 해보죠. 네. 쿨러는 RC1700으로 시작합니다. RC1700으로 시작해서 안되면 녹투아 D15로 넘어갈 거예요. 사양은 아까하고 동일합니다. 예. CPU만 다를 뿐이에요. 현재 보드 기가바이트 코리아에서 제품 협찬해 주셨습니다. 오늘 보드 요거 사용할 거고요. 자, 현재 실내온도 23.2도입니다. CPU 스코어 일단 36,000점이고요. CPU는 84.8도가 나왔네요. 자, 그럼 얘도 리얼벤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이렇게 정직하냐 이게. 컴퓨터 부품들이 너무 정직한 거 아니에요 인간적으로? 더 볼 필요도 없게 만드네. 일단 얘는 택도 없어요. 그 녹투아가 다르다는 거 보여드릴게요. 예. 그 녹투아 D15를 단난 거는 그런 뜻이에요. 예, 이걸로 안 되면 공랭은 안 된다는 뜻이에요. 자, 가봅시다.
Nope.
와, 택도 없네요. 답이 없네 이거. 와, 미쳤다. 나의 노력을 지금 1분도 안 돼서 박살내버렸어. 이러면 이제 대장급 공랭은 못 쓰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예. 케이스에는 2열 280까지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바로 여기 280 수냉 올릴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도 한번 돌려봅시다. 자, 수냉으로 했을 때는 어떨까? 자, 계속해서 진행할게요. 역시 크라켄입니다. 그죠? 오씨. 근데 93점, 와, 뭐야 이거. 에? 와, 대단하네.
일단 지금 그 7700X 크라켄이 해내고 있습니다. 보니까. 네, 엄청나게 온도 높아요. 게임 벤치들은 괜찮을 거예요. 이게 작업을 기준으로 보는 거라 그래서 그런 거지. 게임도 이제 뭐 배그 이런 거 뭐 당연히 문제 없을 거고요. 근데 이 정도면 이거 잡힌다고 봐야 되는 것 같거든요. 왜냐면 온도 해소가 안 되고 계속 ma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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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x로 돌고 있진 않으니까 된다고 봐야 되는데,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제품은 라이젠 7700X였습니다. 일단 이 제품 5800X의 후손이죠, 후손. 예, 굉장히 괴랄한 온도. 솔직히 전작도 온도는 개인데 이번 제품도 온도가, 예, 제가 전세대에서도 8코어 제품을 굉장히 싫어했어요. 예, 다만 이제 여러분들이 또 이제 이런 애매한 제품 원하시는 분들 많죠, 그죠? 그래가지고 제가 또 보여드렸는데 all core clock은 5.1에서 5.2 정도 찍히고, 크라켄 280을 했을 때도 throttle cap에 걸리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크라켄 280 정도를 달면 작업은 할 수 있을 것 같아. 실제로 스로틀 돼서 손실 나는 구간은 크진 않을 걸로 봅니다. 그냥 요 정도는 써야 된다라고 생각을 일단 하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내가 쿨러를 이거보다 더 낮은 걸 써야겠다 그러면 이제 에코 모드를 쓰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예, 아마 게임할 때는 온도 문제 전혀 없을 거예요. 문제 없을 거라 생각되고, 게임 성능 같은 경우는 7600X부터 7950X까지 다 비슷해요. 다 비슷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뭐 게임 외에 작업을 조금 더 하고 싶은데 뭐 하여튼 아시잖아요. 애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려요. 저는 안 할 것 같지만.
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빰빰빰빠밤. 빠바밤.